그 다음에 식상이 숨고 재성이 노출된 경우에서는 요 하나까지 합시다. 뭐 더 진도를 나가기도 그런데 식상이 숨고 재성이 노출된 경우에 해석. 자, 이 팔자는 좀 정말 볼 게 많아요. 무인, 을묘, 을묘, 을축, 무인, 을축, 무인. 팔자. 자, 오행적 인자 이런 걸 볼 때는 전부 다 비겁에 에워싸여졌죠. 그죠? 예, 비견겁재에 에워싸여졌고, 재성은 어디에요? 여기, 여기. 자, 식상은 없다. 그죠? 관도 없다. 인도 없다. 단지 축중에 숨어있죠. 그죠? 관하고 인하고가 축중에 숨어있는 모양인데, 예, 이런 경우에 조직성이 일단 관이 없다는 것을 힌트를 해서 관이 없으니까 어떻다고 해? 일단 조직사회는 힘들겠구나. 그죠? 결론 도달하죠. 그러면 정재나 편재성을 쫓아간다는 것은 뭐예요? 사업성이 재성을 쫓는다는 것은 뭐라고 해요? 사업성으로 가는 거죠. 주로. 사업성. 그 다음에 독립성의 인자는 어디예요? 독립이나 주도의 인자는 인묘, 인, 그죠? 그 다음에 팔자에 뭐 있어요? 축, 인, 묘, 이렇게 삼자가 모였죠. 그죠? 축, 인묘는 뭘 만든다? 도둑이 되어도 인류 도둑. 그죠? 뭐든지 뭐예요? 이렇게 어느 한쪽으로 기운이 확연하게 형성되어 있는 거죠. 그죠? 자, 근데 이제 대운 따라서 이 경우에 잘못하면 도둑이 되고, 잘못하면 대부가 되는데, 뭐예요? 강한 기운이 반기는 것은 무엇이다? 목이 강하죠. 그죠? 강한 기운이 어디에서? 화운의 희설인데, 대운이 어디로 들어가요? 병진, 정사, 모, 기미, 경신, 신유 이렇게 들어감으로써 화운이 어떻게 해요? 이 운에 확 펼쳐지죠. 그죠? 그래서 오미대운의 그 굉장히 경제적인 번역을 하였고, 어디에요? 이제 유운, 저운부터 어떻게 해요? 서서히, 인중에 있는 병화가 뭐예요? 제조나 기술성 속성이 있는데 그것이 서서히 약화되죠. 그죠? 그래서 보통 유가 뭐예요? 일출 일몰, 해가 지는 창 자리니까 이때부터 제조업은 어떻게 한다고 해요? 이제 서서히 전무로 가는 어떤 모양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 팔자에 뭐냐면 직업 환경을 기본적으로 잡아놓고 뭐예요? 운을 딱 보라는 거죠. 예, 이런 사람이 운이 거꾸로 가면 어떻게 되는 줄 압니까? 예, 이런 사람이 거꾸로 가면 기본 그릇이 있으니까 예, 도둑이 아니겠습니까만은 록은 뭐냐면 예, 거꾸로 많이 흘러간다 칩시다. 임자, 신의 경술. 저럴 때 결국은 이제 이런 그 식상을 쓰지 못하는 운으로 가면 팔다리를 접고 살아간다 하면 어디에요? 팔자에 강화되어 있는 글자 여기 록 있죠, 그죠? 록. 예. 록을 쫓아서 간다는 것은 국가의 록에 관련되는 건데 강한 조직성이 있다 없다. 강한 조직성은 아니다. 그죠? 관인이 드러나지 못했으므로 그래서 대체로 공사기관이라든지 예, 특수성, 전문성을 가진 조직사회에서 어떻게 해요? 답답하게 세월을 오랫동안 보낸 연 후에 개인적인 일을 도모한다. 이렇게 보면 되죠.